음, 잘하시네. 못하신다더니 아주 뭐 그냥 서래땡콩이 잘하시는 거예요. 그 정도면. 이제 다 그리시면 그 중에 하나 이제 저하고 같이 흙으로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시작해야 아니요, 그냥 그거 그거만. 그러니까 이제 저기만 치우면 돼. 나머지 부수적인 거.
찰흙으로 아저씨 만들려면 큰일 났다.
아니지 이건 없는 거지. 이것까지 어떻게 다 표현을 하냐? 못하지.
하기야 그 그거는 비닐은 이렇게 상처 이렇게 이게 그으면 되겠네요.
이거 안 하고 가을이라서 이게
그냥 우리 집이 이거 뭐 이렇게 생긴 거 감자 안 했냐? 할아버지.
내가 좀 이따 그거 가지고 거기 가, 가, 갈 거야. 거기 비슷한 거라도 없기만 해봐. 있어?
안 된다, 안 돼. 염소는 그랬다. 잘 그래.
염- 염소는 평생 키웠던 종- 동물이기 때문에 딱
밑에 봐도 알고.
자세가 나와.
네.
아이고 몰라.
자세가 나와.
아니요, 어머니 너무 잘 그리고 계셔요.
어이 찍지 마.
맞아.
신경 쓰지 마세요, 어머니 그냥. 너무 잘 그려서 제가 일부러 찍어드린 거예요. 아무나 찍어드리는 거 아니에요, 그리고. 응. 피카소가 왔다 울고 가겠다, 진짜. 진짜 잘 그리시죠?
음.
염소 느낌이 진짜 나.
그런 게
음, 괜찮아, 어머니 괜찮아. 신경 쓰지 마.
평생을 염소하고 가- 같이 뭐 밥 주고.
우리가 지난번 염소 그 수해났을 때 치운 집이잖아요.
예, 예.
아시죠? 네 마리나 지금 장사 지냈어요, 그때.
네 마리? 네 마리 죽었어?
예, 네 마리. 예, 네 마리 죽었어요.
그래요?
아이 몰라.
그거 어떡한대야?
어떻게 됐어야지 어떻게 이거.
이 꼬, 꼬리 다 그려야죠, 그냥.
여기 있잖아 꼬리.
그때 수해 나가지고 죽은 거예요?
예, 그려야지, 그.
예.
아,
물차도 새끼라서 새끼가 두 마리 죽었어.
아이고.
이름 써.
눈.
몰라.
끝이야?
그렇지 뭐.
우리 속은 이게 재밌다.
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손주들 커가지고 오면.